오늘은 환난 중의 기도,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제목을 한번 기억하십시다. 환난 중의 기도. 구약 성경 시편은 백오십 편까지 있는데 이 시편 전체가 기도의 책입니다. 기도의 교과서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편에 나오는 이 모든 기도는 찬양도 있고 감사도 있고 하나님 앞에 탄식하면서 부르짖는 간절한 탄의 그 탄원이라고 하죠. 네, 탄원의 기도도 여기에 있고 회개하는 애통의 기도도 여기에 있고 하나님 원수를 멸해달라고 하는 이와 같은 하나님께 원수를 맡기고 하나님이 원수들을 처리해달라고 하는 그런 기도도 나옵니다. 또 감사와 찬양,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고 노래하는 찬양, 또는 과거 역사를 되돌아보면서 역사 속에서 역사하셨던 하나님의 그 거룩한 능력을 찬송하는 이와 같은 역사 시도 있습니다. 가지각색의 찬송과 기도, 이런 것들이 꽉 들어찬 그와 같은 성경책이 시편인 것입니다. 이 시편에 보면은 하나님을 찾는 그 말이 특별히 두 가지가 두드러지는데, 하나는 하나님이여 라고 하나님을 부르는, 기도하려면 주여 하는 것처럼 하나님이여 하고 시편 기자들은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또 야훼여, 여호와여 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여호와여라고 찾는 그와 같은 하나님을 호칭하고 불러내는 그 기도를 위해서 하나님을 부르는 소리가 하나님이여라고 하는 말이 백십칠 번, 여호와여라고 하는 말이 백팔십오 번이나 나옵니다. 주여라고 하는 말이 오십 번 이상 나옵니다. 이렇게 시편 전체가 하나님을 찾는 기도의 책입니다. 하나님을 찾고 그 이름을 불러 아뢰고 간구하는 이와 같은 많은 기도 중에 다윗의 시편이 거의 절반이 됩니다. 이 다윗의 이름이 기록되어 가지고 다윗의 시라고 하는 그 표시가 나오는 다윗의 시가 칠십 편이 넘습니다. 거의 절반이 다윗의 시라고 아예 기재가 되어 있어요. 그 기재가 안 됐지만 틀림없는 다윗의 시라고 말할 수 있는 것까지 포함하면은 절반 훨씬 넘는 분량이 다윗의 시인 것입니다.
그 가운데 오늘 삼 편을 읽었습니다. 이 삼 편은 어떠한 표제가 붙어 있느냐 하면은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 지은 시라, 이렇게 설명이 붙어 있어요. 이 설명은 현대인들이 붙인 게 아닙니다. 히브리어 성경 원본 그대로 번역한 겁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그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 지은 시라고, 압살롬이 자기 아버지를 몰아내고 자기가 왕이 되기 위해서 반란을 일으키고 쿠데타를 일으켰어요. 참 불효막심하죠? 이럴 때에 다윗은 그 아들 압살롬 때문에 평생에 가장 힘들고 가장 마음이 어둡고 가장 마음이 아팠던 바로 그 세월이 바로 이때인 것입니다. 남의 아내를 가로채고 나단 선지자가 책망을 하고 눈물로 회개하고 하나님께 매를 맞고 그럴 때보다도 자기 아들이 자기를 반역하고 자기 아들이 쿠데타를 일으켜서 아버지를 죽이려고 쫓아다닐 때에 여러분 얼마나 마음이 무너지겠습니까? 내 아들이 나를 죽이려고 쫓아다니니 그 아버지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암담합니다. 바로 그것이 다윗의 일생의 가장 깊고 어두운 환난의 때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 어두운 환난, 그 무서운 그 마음의 애통, 어떻게 하다가 내 아들이 나를 죽이려고 쿠데타를 일으키고 반역을 했을까? 바로 그때에 다윗이 어떤 기도를 하나님께 올리고 다윗이 어떤 태도를 가졌는가 하는 것은 오늘 이 시대에 믿음의 생활을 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큰 교훈이 되고 우리에게 메시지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크든 적든 저와 여러분도 환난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지금 이 팬데믹 시대도 환난 시대인 것입니다. 이럴 때 우리는 이 환난을 만난 이 다윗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될까? 우선에 첫 번째로 환난을 만난 이 다윗의 모습을 여기서 먼저 발견하게 됩니다. 다윗이 만난 이 환난을 한번 읽어봅니다. 일 절로 이 절이요. 다 야훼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시를 쓸 때는 구체적으로 서술하지 않습니다. 아주 요약하면서 아주 중요한 핵심 요점만 기록하는 게 시의 기록 특징이죠. 야훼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습니다 그랬습니다. 일어나서 나를 잡고자 하고 나를 죽이려고 쫓아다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 대표자가 내 아들이다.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대적 중에 왕초가 내 아들이 내 대적의 왕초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이 말은 이제 다윗의 시대는 끝났다. 이제 다윗은 이제 죽었다. 다윗은 이제는 끝난 거야. 이렇게 이제 다윗에게 절망을 선포합니다. 그러면 얼마나 마음이 착잡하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다윗이 만난 환난입니다. 그 역사적 배경을 읽어보면은 사무엘하 십오 장 이십삼 절을 다 같이 읽어봅니다. 온 땅 사람이 큰 소리로 울며 모든 백성이 앞서 건너가매 왕도 기드론 시내를 건너가니 건너간 모든 백성이 광야길로 향하니라. 다윗 왕과 함께 피난 가는 행렬을 표현하고 있는 말입니다. 다윗을 추종하는 많은 백성들이 다윗 왕과 함께 기드론 시내를 건너고 광야길로 피난 살이를 갔다는 겁니다. 우리 대한민국 육이오 전쟁 때 일사후퇴 때에 수많은 사람들이 보찜 짊어지고 꽁꽁 얼어붙은 한강, 미끄러운 한강을 건너서 소달구지에 뭐 여러 가지 가재 도구를 싣고 가는 그런 피난 행렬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피난을 떠나는 그 행렬을 우리가 사진으로 역력하게 이제 보는 거죠. 다윗이 환난 당했을 때 다윗과 함께 피난 가는 사람들의 모습이 이십삼 절에 기록되어 있고, 그 다윗이 또 어떤 모습으로 피난길을 떠났느냐 하는 것은 삼십 절이 아주 자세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삼십 절, 다윗이 감람산길로 올라갈 때에 그의 머리를 그가 가리고 맨발로 울며 가고 그와 함께 가는 모든 백성들도 각각 자기의 머리를 가리고 울며 올라가니라 그랬어요. 그의 머리를 그가 가리고, 머리를 가렸다는 것은 정말 참 민망해서 이 뭔가 모자 푹 눌러 쓴 모습을 우리가 연상하게 됩니다. 그리고 맨발로 올라갔다 그랬어요. 맨발로. 얼마나 황급했으면 구두도 졸라매지 못하고 맨발로, 맨발로. 그리고 울며 가고 그랬어요. 울며. 다윗이 울면서 갔다 그랬어요.
늙은 다윗이 울면서 피난길을 갈 때에 자기 머리를 가려야 했고, 그리고 맨발로 걸어가야만 했으니 왕이 맨발로 피난 갔다, 얘는 얼마나 비참합니까? 그러니 다윗의 일생에 가장 무서운 환난과 캄캄한 어두움과 마음의 고통을 느꼈을 때가 바로 그때라는 것이죠. 자, 이럴 때 다윗이 울면서 울면서 아리랑 고개 넘어가듯이 감람산 넘어갔는데, 두 번째로 그렇게 탄식만 하고 울기만 했느냐, 울다 지쳐서 자살해버렸느냐, 그런 거 없어요. 두 번째로 하나님만 믿고 부르짖는 다윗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자기를 대적하는 수많은 대적들 한가운데서 울면서 피난을 갔지만 그는 피난처에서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시편 삼 편 삼 절을 읽어봅니다. 야훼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다윗은 환난 중에도 하나님을 잊지 않습니다. 나는 비록 환난 당하지만 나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나의 방패가 되시는 하나님이요, 내 영광이 되시는 하나님이요, 나의 머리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사 절은 또 이렇게 말하죠. 내가 나의 목소리로 야훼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 도다 그랬습니다. 다윗은 부르짖었다 그랬어요. 내 방패가 되시고 내 영광이 되시고 내 머리를 드시는 그 하나님 앞에 나의 목소리로, 나의 목소리로, 남 시켜서 기도한 것이 아니라 내 목소리로 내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야훼께 부르짖으니, 야훼께 부르짖으니. 다윗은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이 다윗의 모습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환난 중에 하나님께 부르짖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고함 소리만 크다고 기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에 대한 고백이 있어야 되죠. 나의 방패가 되시는 하나님, 내 영광이 되시는 하나님, 내 머리를 드시는 하나님, 나를 위해서 독생자를 주신 하나님, 부활하신 주님, 지금도 내 기도를 듣고 계시는 주님, 능치 못하심이 없는 권세와 능력을 갖고 계신 주님, 다윗처럼 우리도 신앙 고백하면서 바로 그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다 다윗의 모습을 본받아서 하나님께 부르짖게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고 부르짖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하나님이 계신 그 산에서 응답하시는 도다. 하나님의 응답을 믿고 기도합니다. 다윗의 믿음은 하나님께 정말 참 응답을 믿고 하나님의 영광을 믿고 하는 기도요. 시편 백십팔 편 오 절에서 육 절에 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내가 고통 중에 야훼께 부르짖었더니 야훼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야훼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이게 기도하는 믿음입니다. 응답을 믿는 믿음의 기도는 이러한 사람이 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환난 중에 고통 중에도 하나님께 부르짖게 되시기를 바라고, 야훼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응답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야훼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라. 사람이 내게 어찌할꼬. 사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내 편이시라고 하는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다윗처럼 부르짖어야 됩니다. 신약성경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은 말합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이 내 편의, 내 편이시라고 하는 믿음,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자기 아들이라도 아끼지 않고 내주신 하나님이라. 아들도 아낌없이 주셨는데 왜 다른 것을 안 주시겠느냐 하는 믿음이 바울의 믿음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옛날 구약시대 믿음이나 신약시대 믿음이나 믿음은 똑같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에요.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정말 나의 방패가 되시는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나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이 내 편이 되신다는 믿음이에요. 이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이 환난 중에 우리가 하나님께 보여드려야 할 우리의 태도가 된다는 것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참 우리 모두가 불편하고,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 모두가 다 두려운 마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때일수록 다윗처럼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고백하면서 하나님은 내 편이시라고, 하나님은 나를 위해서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신 하나님이라고 그 믿음을 확실하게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떡줄 사람 생각도 하지 않는데 김칫국 국물 마시는 것처럼 내 마음대로 하나님이 내 편이라고 하는 것은 그건 정말 참 웃기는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을 주셨어요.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약속했지 않습니까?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내가 너를 사랑한다고 먼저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말씀을 먼저 하신 대로 믿는 것은 정당한 믿음이고 올바른 믿음이죠. 우리 모두가 다윗 같은 믿음을 고백하면서 부르짖는 태도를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그와 같은 태도로 기도한 이 다윗은 응답받았어요. 그래서 응답받은 것을 고백하고 있어요. 시편 삼 편 오 절을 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야훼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그랬어요. 다윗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걸 어떻게 느꼈느냐? 자기 아들 압살롬이 보낸 특공대가 다윗을 죽이려고 말을 타고 오고 전차를 타고 온다 할지라도 잠만 잘 잤어요. 여러분, 잠 잘 자는 게 이게 보통 축복이 아닙니다. 예? 밤에 잠 잘 자는 거요, 큰 축복입니다. 그래서 설교 들으면서 꼬박꼬박 조시는 분을 보면, 야, 저분도 복받은 분이다. 어쩌면 저렇게 좋을 수가 있을까? 그 잠 오는 자체가 건강한 증거예요. 그러므로 옆에 누가 잠잔다고 욕, 욕하거나 비웃지 마시길 바랍니다. 어, 건강하신 분이다. 할렐루야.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 도다. 그래서 다윗은 그 환난 중에도 잠 잘 잤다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내가 누워서 잠 잘 자고 일어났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붙들어 주신 결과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모두가 다 참 험한 세상을 살면서도 잠 잘 자고 깨어나시기를 <laughs> 바랍니다. 누워서 잠만 자고 못 깨어나면 그것도 문제죠. 깨어나니까 또 얼마나 건강합니까? 자, 이렇게 다윗은 하나님께 응답을 받는데 편안한 잠을 잘 수 있는 그런 마음의 평강을 하나님이 먼저 주시는 것이죠. 그 다음 두 번째로는 두려움이 사라져 버렸어요. 시편 삼 편 육 절을 다 같이 읽습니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다윗은요, 간이 배 밖에 나왔어요. 천만인이 둘러 진을 쳐도 안 무섭대요. 왜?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러므로 이 다윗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잠 잘 잘 수 있는 마음의 평강을 얻고, 그 다음에는 마음의 자신감이 들어왔습니다.
압살롬 이 녀석이 막 군사를 다 모집해가지고 아버지 죽이겠다고 막 그냥 군인들을 보내고 뭐 특공대를 보내고 아무리 그렇게 애를 쓰고 노력을 해도 천만인이 나를 둘러 진을 쳐도 나는 두렵지 아니하도다. 하나님이 내 편이시다 이거지. 하나님이 나를 지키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 두렵지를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다윗이 받은 응답입니다. 그리고 승리를 확신합니다. 삼 장 칠 절이죠. 야훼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그랬어요. 아직까지 완전한 승리가 없지만은 이긴 거나 마찬가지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훼여 일어나소서, 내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다윗의 기도는 계속됩니다. 하나님이 마음의 평화를 주셨다고 그래서, 하나님이 마음의 담대함을 주셨다 그래서 방심하지 않습니다. 계속 기도합니다. 하나님 일어나시옵소서. 하나님 나를 구원하시옵소서. 이렇게 계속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응답을 확신합니다. 하나님이 내 원수의 뺨을 치셨다는 거예요. 뺨을 쳤다고 하는 것은요, 그 상대방을 아주 양 모독하는 행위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몽둥이를 가지고 엉덩이를 한 방 때리는 것보다도 손바닥 가지고 뺨을 한 대 때리는 것이 더 모욕감을 주고 기분 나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조금 아프게 엉덩이 맞고 싶습니까? 아니면 살짝 때려 뺨을 맞고 싶습니까? 엉덩이 맞는 게 차라리 낫지. 뺨 맞으면 기분 되게 나쁩니다. 자, 다윗은 말합니다. 내 하나님이 내 모든 원수의 뺨을 치셨다는 거예요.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여기에 원수의 뺨을 치셨다 그랬는데 이게 히브리 말로는 우리가 피부로 이렇게 느끼는 요 뺨이 아니라 턱이라고 하는 말이 더 가깝다는 거예요. 턱. 이 턱을 갖다가 하나님께서 팍 아파카스를 먹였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빨이 쏙 빠졌다는 거죠. 그래서 히브리 원어가 훨씬 더 해석하기가 좋죠. 하나님이 이렇게 뺨을 이렇게 때린 게 아니잖아. 얘 완전히 여기에 볼에 붙어있는 이 턱뼈를 내리쳐버리니까 이빨까지 다 나가버렸다고 여기 고백하고 있죠. 기왕 원수를 때리려면은 이빨 빼야지 뭐. 그래야 뭐 다하임 치과에 오든지 뭘 하지.
아, 정말 재밌죠? 하나님께서 이 다윗의 원수를 갖다가 얼마나 뺨을 세게 쳤는지 이빨까지 다 부러졌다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다윗의 간절한 그 기도를 이렇게 응답해 주셨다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의 원수도 하나님이 뺨을 쳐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영적인 원수, 교회의 원수, 하나님의 말씀의 원수들을 하나님께서 뺨을 쳐서 그 이빨까지 부러뜨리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윗은 하나님께 찬양합니다. 다윗의 찬양, 영광의 노래를 부릅니다. 삼 장 팔 절입니다. 구원은 야훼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그랬어요. 구원은 야훼께 있다는 겁니다. 쿠데타를 아무리 일으켜도 하나님은 나를 구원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다윗과 같은 이런 믿음을 가지고 울면서 맨발로 피난 간다 할지라도 결국은 승리하고 원수를 이기는 이런 결과를 우리가 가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환난 중에 기도, 다윗의 기도를 본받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오늘 이 밤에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환난 중에 기도했던 다윗을 본받게 하여 주옵소서. 아들 압살롬에게 반역당해서 그 맨발로 울면서 머리를 가리우면서 피난 갔습니다마는, 그러나 피난처에서 믿음을 다시 한번 추스리고 하나님을 향해서 간절하게 기도하고 큰 응답 받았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 이 팬데믹 시대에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난과 역경을 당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기도하고 응답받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